스타렉스 캠핑카 이제 카인드에서 손님이 놓고 가신 차를 이렇게 지금 새로운 버전으로 이렇게 리모델링을 싹 지금 하신 캠핑카입니다. 전기는 600A가 들어가 있고 인버터는 3kW, 여기 TV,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수전도 있고 양문형 냉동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베바스토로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고, 지금 15년식에 68,000km를 뛰셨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판매하시는데 3,150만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관심 있거나 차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연락처로 전화해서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